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국내야구 다섯 경기, 일본야구 여섯 경기, 총 열한 경기의 매치업을 준비했고요. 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올라가지 않았었죠. 어, 제가 이렇게 공지에도 작성을 했습니다만은 어제는 또 이 무료 카페, 네이버 카페 오늘의 매치업 프리 데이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어, 카페에서 어, 이런 리포트를 공개드리면서 뭐 그날 좋아 보이는 경기들 그리고 주력 고배당까지 어, 제가 이렇게 공개를 드리니까 카페도 항상 놀러 오셔서 또 매일마다 국야, 일야, 물브 리포트, 뭐 상세 분석, 코멘트, 그리고 전날 배팅 리뷰까지 어, 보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국야, 일야 어, 전체적인 분석 내용들 카페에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어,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네, 카페 오셔서 무료로 여러가지 이벤트들 얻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도 한번 이 일본 야구부터 먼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미우리 자이언츠 대 요코하마 베이스타즈, 아카호시 유지 대 타케다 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전에 이어 이 차전도 요코하마의 타선이 어, 침묵하면서 사 대 일로 승리를 챙겼던 요미우리였죠. 오늘 경기 상대 선발도 홈에서 일 점 오구로 안정적인 아카호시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도 호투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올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도 일 승 일 패 일 점 구공으로 매우 안정적이었던 아카호시고 지난 시즌도 요코하마 상대로 매우 강했던 모습들을 고려해 본다면 네, 오늘도 충분히 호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뭐 물론 타케다도 이 지난 주니치전에서 준수한 모습이었습니다만은 불펜 싸움에서 유리한 쪽은 요미우리라는 점, 그리고 스윕전이긴 하지만 어쨌든 해당 경기는 요미가 투타 밸런스에서 모두 압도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요미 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니혼햄 파이터즈 대 소프트뱅, 소프트뱅크 호크스, 이토 히로미 대 모이넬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직전 경기 소뱅의 아리아라가 또다시 나타나가면서 소뱅은 수입 위기에 몰렸죠. 반대로 니혼햄은 홈에서 소뱅 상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일 등 탈환 기회를 현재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오늘 경기 소뱅 선발은 현재 언터처블한 모이넬로가 등판하는 상황이고 이미 니혼햄전에서도 완봉승을 따낸 전적이 팔월 십일 날 있으며 홈에서 방울 이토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삼육으로 좋지 못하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선발에서 유리한 쪽은 저는 이 모이넬로의 소뱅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윕전이라는 점과 소뱅이라는 일 등팀이 스윕을 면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모이넬로의 압도적인 성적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소뱅 승과 함께 언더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라쿠텐 골든이글스 대 오릭스 버팔로스, 노리모토 대 앤더슨 에스피노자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과 달리 이 차전 양팀 모두 많은 출루를 가져가면서 점수를 많이 낸 끝에 중간 계투 대결에서 오릭스가 더 많은 점수를 가져가면서 육 대 팔로 오릭스의 승리로 끝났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선발로 라쿠텐 마무리로 뛰다가 온 노리모토가 선발 기회를 가지는 상황입니다. 다만 시즌 도중에 보직 변경이기 때문에 호투 가능성이 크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해요. 올 시즌 에스피노자도 안정적인 타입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원정 경기에서 이 점 칠육으로 방어율이 준수하다라는 점과 어제도 타격전에서 오릭스가 결국 스윕, 어, 결국에는 승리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오릭스가 역배라면 저는 오릭스 역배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야쿠르트 스왈로즈 대 한신 타이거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르트는 오쿠가와 야스노부를, 한신은 사이키 히로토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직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한신이 에, 초반에 리드를 잡은 이후에 불펜들이 그 리드를 지켜내면서 승리할 법한 경기였어요. 하지만 연장에서 에, 구 회에 동점을 허용하면서 연장으로 이어진 끝에 이 대 이로 무승부로 끝났던 지난 경기였었죠. 양팀 모두 잔루 파티가 상당히 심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현재 이 오쿠가의 실점 억제력은 뭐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만은 피출루율이 여전히 높은 상황이고 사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 연승 중이며 원정에서도 칠 승 일 패 일 점 사육으로 매우 안정적이라는 점, 야쿠 상대로도 네 게임 등판에서 이 삼 승 일 패 일 점 이공으로 매우 안정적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어제는 무승부긴 했습니다만은 오늘 경기는 한신이 이렇게 저배당을 받을 만한 이유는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경기는 한신승, 한신 일마의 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치바롯데 마린스 대 세이부 라이온스, 오즈마 카츠야 대 스미다 치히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난 경기 세이브의 이마이 상대로 완봉승을 내주면서 또다시 영 대 이로 무기력하게 영봉패를 당했던 치바롯데였죠. 두 경기 연속 영봉패를 당한 치바롯데입니다. 자, 오늘 경기도 상대 선발이 치바전 삼 전 전승 영 점 구공의 스미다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져요. 반대로 오지마는 올 시즌 세이브 상대 삼 전 이 승 일 패 육 점 영영으로 실점이 많았고 직전 경기에서도 삼 이닝 팔 실점으로 무너졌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세이브 상대로 난타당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선발에서 확실히 저는 이 오지마보다는 스미다에게 좀 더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스윕전이긴 합니다만은 선발에서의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경기는 이 세이브의 최근, 어, 압도적인 이, 이, 어, 이 투수력에 따라서, 어, 그냥 세이브 승의 육 점 오 점의 언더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일본 야구 마지막 경기는 히로시마 도요카프 대 주니치 드래곤즈, 츠네히로 하야토 대 카네마루 유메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주니치의 타선이 처음부터 공략에 성공하면서 이 대 오로 승리를 거뒀죠. 히로시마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주니치가 스윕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공일 년생 어, 상위 픽을 받았던 츠네히로가 다시 한번 선발 기회를 받는 상황인데, 카네마루 같은 경우에도 어, 퀄스 언저리는 할 수 있는 선발이라는 점과 최근 히로시마의 타선이 아쉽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쉽게 승패를 예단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차라리 히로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 어쨌든 지켜서라도 승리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고, 츠네히로 같은 경우에도 이번 피칭 내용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전체적으로 고려해 본다면 저는 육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에 언더 접근이 가장 좋은 판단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국내 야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대 케이티 위즈, 콜 어빈 대 소형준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리즈 긴 연승이 일 차전 끊어진 이후에 불펜이 두 경기 모두 흔들리면서 현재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경기도 통상 케이티 상대로 매우 약했던 어빈이 등판한다, 등판한다라는 점, 게다가 앞선 경기들에서도 불펜 소모가 상당히 많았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확실히 예, 오늘 경기 케이티도 어느 정도 득점을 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소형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피출루율이 증가하면서 실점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승패 접근보다는 칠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이라면 저는 오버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삼성 라이온스 대 키움 히어로즈, 예, 후라도 대 김현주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야, 국내 야구에서 일반 승배당에 일 점 일오를 받았습니다. 뭐 물론 해외는 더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 그냥 one side하게 삼성이 이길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동의합니다. 네, 최근 압도적인 피칭 내용을 보여주면서 거의 뭐 네, 이 와이즈, 폰세급으로 최근에는 안정적인 이닝 소화와 그리고 실점 억제력을 보여주고 있는 후라도고, 뭐 상대는 이미 지금 어, 일 차전, 이 차전 빠따가 침묵해버렸던, 그리고 불펜에서 탈탈 털렸던 키움의, 키움이 상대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 당연히 삼성이 무난하게 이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사실 뭐 삼성 승, 삼성 일마인승은 저도 봅니다. 근데 오늘 경기 이 삼성 일마인승 일 점 삼삼을 우리, 우리가 굳이 이걸 가져갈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너무 똥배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사실 이 점 오 마인을 주력으로 가져가기도 이 점 오 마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변수가 있을 것이고, 그렇다고 일 마인만 가져가기에도 어려운 상황들이 분명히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굳이 뭐 여러분들 뭐 접근하시기보다는 삼성승, 삼성 일 마인승 보기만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이지 않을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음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 대 롯데 자이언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는 이준혁을, 롯데는 벨라스케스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뭐 사실 어제도, 어, 감보아가 나왔을 때 연패를 끊어냈어야 됐어요. 네, 다만 야, 이게, 음, 롯데가 또다시 이 볼질 내주면서, 그리고 빠따가 침묵하면서, 네, 롯데가 십이 연패까지 왔죠. 뭐 사실 오늘 경기 벨라스케스 대 이준혁이면 슬슬 끊어낼 땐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롯데승, 롯데마인승을 그렇다고 우리가 주력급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신다면 뭐 그거는 솔직히 가져갈 이유까지는 없지 않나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뭐 결국 기본적으로 롯데가 지금 십이 연, 십이 연패까지 왔다라는 거는, 어, 이길 만한 경기도 다 졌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십이 연패 팀을 굳이 오늘 열한 경기까지 경기가 상당히 많은 상황에서, 어, 이 경기를 주력으로 배팅한다? 고배당으로 베팅한다? 그럴 이유는 전혀 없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고배당용으로도 십이 연패라면은 거의 한 폴락 뜰 수도 있는 그 경, 이 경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롯데승, 롯데 일마인승 그냥 보기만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자, 기아 타이거즈 대 엘지 트윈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이 엘지가 완벽하게 이 기아의 타선들을 막아버리면서 내일을 털어버리면서 엘지가 승리를 거뒀죠. 기아 입장에서는 롯데에 가려져 있긴 하지만 최근, 어, 여덟 경기에서, 어, 기아는 <laughs> 일 승 칠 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반대로 엘지 같은 경우에는 칠 승 일 무 이 패를 거두고 있는 게 현재 양팀의 상반되는 경기력이죠. 이 토로스가 이 에르난데스 대체자로 온 이후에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보여주면서 실점이 아예 없는 상황이고, 반대로 아담 올러는 뭐 물론 이 엘지 상대로 홈에서 강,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이번 시즌 칠 무를 찍긴 했습니다만은 최근 피칭 내용들에서 볼질이 상당히 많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그리고 오늘 경기 엘지가 일 점 칠오 동배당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네, 저는 이 경기는 오늘도 엘지 승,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올러가 조금은 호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게임이기 때문에 팔 점 오 점이라면 언더 접근 정도가 가장 좋은 판단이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국내 야구 마지막 경기입니다. 한화이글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와이스 대 송영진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제가 하, 이 황준서를 그래도 누구나 타도 황준서인데, 어, 오늘 에스에스지로 충분히 탈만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요. 뭐, 다만 이 에스에스지가 황준서 상대로 거의 뭐 디그롬 슈어저를 만들어 버렸고, 그리고 화이트가 결국에는, 어, 후반부에 무너지면서 에스에스지가 오 대 영으로 패배했던 상황이었죠. 오늘 경기 송영진이 최근에 뭐 물론 실점이 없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일 이닝 소화가 좀 짜치는 타입이고, 그리고 와이스가 기본적으로 여전히 자기의 제 몫을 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한화가 이제 연패 끊었으니까 연승으로 이어갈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오늘 경기 와이스가 선발로 나온 것 치고는 일 점 삼팔 정도의 배당이라는 배당도 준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에스에스지 빠따 감각을 고려해 봤을 때 한화 입장에서도 뭐 오늘 경기 와이스가 칠 이닝 육 이닝 먹고 불펜 창창창 내세우면은 사실상 그냥 어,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까지 고려해 본다면 네, 저는 이 경기는 한화 승, 한화 일 승 쪽으로 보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열한 경기 매치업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고요. 이 경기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시는 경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과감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네이버 카페 오늘의 매치업 오시면은 여러분들 다양한 자료들 보실 수 있으니까요. 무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